그런 경험 형태였어. 옛날에도. 그리고 even 심지어는 with the invention of records, tapes, personal stereos, compact discs. 아, 레코드나 또는 테이프나 또는 개인용 스테레오나 CD, 컴팩트 디스크의 발명이 있었음에도 music, 음악은 has always retained, 항상 유지를 해왔다. 무엇을? Links, 이번에 관련성을 with visual imagery, 바로 시각적인 이미지와의 관련성을 계속해서 유지해왔다. 뭐를 통해서? Through fashion을 통해서 가수의 패션이나 art, 미술과 and photography, 사진인데 그런 것들은 앨범 cover art, 앨범 표지 미술에서 나타나는 그 미술이나 사진 and of course, 그리고 물론 the spectacle of the live performance, 그 라이브 공연의 볼거리, spectacle. 뭐 김장훈 공연 가면 뭐 볼거리가 그렇게 많다는데 그런 것들이지.
근데 여기에서 비주얼 왜 imaginery 쓴 거예요? 이미지는 그냥 안 돼요?
뭐 이미지도 상관없는데 이미지 쓰려면 뭐 visual images 이렇게 썼겠지? 시각적 이미지들.
Imaginery는 형용사예요, 동사예요?
Imagery 여기서 명사지 뭐. Visual imagery. 됐어?
네.
자, 그 다음에 exercise 4. 아이의 감정 표현과 어른의 반응. 아이의 감정 표현에 어른이 어떻게 반응하는지에 따라서, 그치? 달라질 수 있다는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볼까요? The difficulties 하고 어려움인데 children naturally experience in handling their emotions. 그럼 experience의 목적어 자리를 선행사 the difficulties가 해주니까 difficulties와 children 사이에는 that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된 거지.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자신들의 감정을 다룰 때 경험하는 어려움들은 are compounded, 복잡해지게 됩니다. By inappropriate adult responses. 부적절한 어른들의 반응에 의해서 더 심각해지게 됩니다. 이런 얘기예요. 원래 compound라는 건 조합하다라는 뜻인데, 그지? 가뜩이나 어려운데 더 어려워지는 게 더해진다. 그래서 are compounded, 더 심각해지게 됩니다. 자, imagine what might happen to Pedro. 아, 페드로에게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을지를 상상해 봐라. When he declares his pride. 그가 자랑스러움을 밝힐 때, declare 하는 것은 공적으로 밝히는 걸 말하죠. In having won an honorable mention. Honorable mention은 그냥 선외 가작. 그래서 뭐 최우수상, 우수상 뭐 이런 상이 아니라 금상, 은상, 동상을 제외하고 한마디로 참가상이에요.
선의 가족이 뭐예요?
참가상. 뭔지 알지? 그냥 참가했으니까 주는 상들. 이렇게 얘기하면 좀 그런가? 아무튼 교내 무슨 대회하면 최우수상이니 뭐 금상, 은상, 동상 주고 주는 거 있지? 장려상, 그래. 장려상 쉽게 얘기하면. <laughs> 장려상을 받은 것에 자신의 자부심을, 자랑스러움을 밝히게 될 때, 그치? In the writing contest, 작문 대회에서. 그니? 그렇게 선생님 저 장려상 받았어요 라고 페드로가 말했을 때 무슨 일이 벌어질지. 그랬더니 if his teacher responds with a comment such as awesome or you are really excited. 야, 멋지구나. awesome은 좋을 때 쓰는 거잖아. awful은 끔찍하게 나쁠 때 쓰는 거고. 아무튼 끝내주는구나. 아니면 너 정말 신나겠구나. 와 같은 그러한 말로 선생님이 응답을 보이면 Pedro's pride, 페드로의 자랑스러움은 is acknowledged, 인정을 받게 되는 거고 and 그래서 he receives the message, 그는 메시지를 받게 된다. that 이하라는 메시지. 동격의 접속사 that겠지? Feeling proud, 자랑스럽게 느끼는 것은 is okay, 괜찮은 거구나 라는 메시지를 받는다. 근데 in contrast 또는 by contrast, 대조적으로 if the teacher says, 만일 그 선생님이 말씀하시면 you shouldn't be so boastful. boastful 하면 뽐내는, 자랑하는 이런 거거든. 너는 그렇게 자랑해서는 안 돼 라고 말씀하시면서 no bragging, 잘난 척하지 좀 마 라고 말씀하시면 Pedro learns that, 페드로는 배운다 that 이하를. Feelings of pride and accomplishment, 자부심과 성취감이라는 게 are unsuitable, 부적절하다는 것을 배운다. 아까는 inappropriate 나왔고 여기는 unsuitable, 부적절한. 뭐 improper 이런 것도 있겠지. Proper가 적절한 건데 부적절한. Adequate 그러면 뭐 충분한으로 쓰지만 inadequate 뭐 부적절한, 불충분한. 자, 그래서 반응에 따른 두 가지 상반된 걸 보여주면서 being told that his feelings are bad, 그의 감정이 나쁘다 라는 말을 듣는 것이 may cause the child, 그 아이로 하여금 to evaluate himself negatively, 자기 자신을 부정적으로 평가하게 야기할 수 있다. For having experienced them, 그러한 감정을 경험했다는 것만으로 자기 자신을 부정적으로 평가하게 할 수가 있는 것이다. 해석이 아마 그의 기분이 나쁘다는 말을 듣는 것은 이것보다는 그의 감정이 그의 아까 그 장려상 받았을 때 느꼈던 그 자랑스러움, 그 성취감, 그러한 감정들이 좋은 게 아니라 나쁘다라는 말을 그렇게 듣는 것이 그걸 말하는 거지. 우리말 해석 잘못 보면 그의 기분이 나쁘다는 말 이상하잖아. 그가 느낀 감정들이 나쁘다라는 말을 듣는 것은 이렇게 돼야겠지.
그럼 because children naturally experience a wide range of emotions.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폭넓은 감정들을 경험하기 때문에 if this trend continues, 만일 이러한 경향이 계속되면, 그럼 이러한 경향이라는 건 그들의 감정이 그렇게 나쁜 것이라는 말을 계속해서 듣게 되면 페드로 may come to view. 페드로는 come to 동사 원형, 그냥 뭐뭐하게 되다지. 페드로는 간주하게 될 가능성이 있다. A natural part of himself. 자기 자신의 자연스러운 그 부분을 as 무엇으로서 unacceptable 받아들일 수 없는, 받아들이기 힘든 것으로서 그렇게 간주하게 되는 경향이 있다. 아니? 그래서 아이가 어떠한 감정을 얘기할 때 먼저 공감을 해주라는 얘기를 많이 나도 듣는데 사실 그게 쉽지만은 않구나. 쉽지 않죠. 진짜 공감이 가장 쉬우면서도 어려운 것 같아. 상대방의 입장이 돼보고 상대방의 느낌을 그대로 받아들여주는 거. 자, 일단 요렇게까지 하고요. 선생님이 수특라이트 문제는 조교 선생님한테 복사해서 주라고 할 테니까 그거 좀 이제 좀 풀어보고. 교과서는 다 풀었니?
3과는 했고 4과는 그 잃어버려. 아, 3과 잃어버렸지. 4과는
아니, 문제 말이야, 책.
아, 책이요?
어.
3과 풀다.
풀다 말았어? 그럼 이제 신나게 풀어야지 뭐. 거기 기출문제면 뭐 다 있지 않아?
네.
그지? 그래서 여기 웬만하면 다 넣어놨어. 그리고 너희 그 출판사 교사용 자료 문제도 다 들어있고, 맨 뒤에는 기출문제까지 다 들어있으니까 맨 뒤에 있는 게 출판사 문제고, 맨 뒤에 들어있는 게, 그리고 그 앞에 있는 게 이제 기출문제는 과별로 넣어줬어. 1, 2로. 그래서 일단 문제 다 풀어보고 수특라이트 주는 문제 풀고, 그럼 이제 뭐 직보 때 그때 이제 뭐 마무리하면 되겠지 뭐. 하다가 궁금한 거는 체크해 놓고 그러면 될 거고. 재한이는 하여간 사과는 내가 다른 선생님한테 만약에 다음 주 일정이 되면 그렇게 할 텐데.